안녕하세요, 요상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염색할 때 색이 잘 안 먹는 경우와 그 이유, 그리고 그거에 대한 해결 방법, 이거에 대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었는데요. 다들 보셨죠? 안 보셨다면 한 번씩 보시고요. 어, 알아두면 꽤 유용한 그런 꿀팁이기 때문에 오늘도 염색이 잘 먹는 그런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 거예요. 지난번에는 염색을 할 때 원래 나와야 될 만큼의 색이 있는데 그게 덜 나올 때 그런 경우에 대한 해결 방법, 그걸 알려드렸었는데, 오늘은 원래 나와야 되는 그 색소, 그 양보다 더 진하고 더 선명하게 컬러를 표현하는 방법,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을 도와줄 모델을 모셔봤는데요. 아이린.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좀 자주 나오네. <laughs> 어, 아이린은 태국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고요.
<laughs>
여기 띄워놓을게요. <laughs> 영상에 보고 싶다면 일로 가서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한국인이랍니다. <laughs>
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반반 테스트를 할 거예요. 똑같은 염색약으로 염색을 할 건데 반만 제가 어떤 다른 처리를 한 다음에 똑같은 색으로 염색했을 때 그 처리를 한 부분과 그 처리하지 않고 원래대로 염색이 나와야 되는 부분과 그 색의 진하기나 뭐 선명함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시크릿으로 안쪽이나 겉에 쪽에 색이 다르게 표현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같은 염색약으로 똑같이 염색할 겁니다. 그렇지만 색이 다르게 더 선명하게 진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을 거니까 확인하시고 네, 꿀팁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까요? 음, Let's go!
Let's go.
<laughs> 이 안쪽에는 원래 염색약 색깔이 표현되게끔 할 거고요. 겉에다가는 제가 원래 색깔보다 더 진하고 더 선명하게 표현되게끔 만들 거예요.
어, 배달시킬 때 나는 냄새가 이 랩 냄새였구나.
<laughs> 램 냄새나?
<laughs> 네.
아, 냄새가 있네?
네. 아, 배달 냄새 나죠?
어, 나도 몰랐는데.
어, 그래서
<laughs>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었던 부분인데. 제가 위에다 뭘 바를지는 결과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이래야 뚫리잖아. <laughs> 처음부터 알려주고 해버리면은 안 본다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또 다 건너뛰는 거 아니야? <laughs>
두두두두두.
영상 건너뛰지 마시고요. 과연. 아, 이거 염색약 아닙니다. 염색약 바르고 또 바르는 게 아니고 전혀 다른 거를 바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가지 염색약으로 전체를 다 바르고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언더와 over로 parting을 나눠서 over parting 쪽에는 뭔가를 한 다음에 전체 염색을 했는데요. 결과로 오버 쪽이 더 선명한 색으로 염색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제가 뭘 한 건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예요. 사용 방법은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 만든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리베리가 다른 케라틴 트리트먼트들과 다른 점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우선 포름알데히드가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고요. 다른 케라틴류 제품들이 제품을 모발에 덕지덕지 발라놓고 그 상태에서 그냥 말린 다음에 그 위에 바로 매직 프레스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부분부터 뭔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생각이 들죠. 머리카락에 제품을 엄청나게 발라놓고 그 상태에서 바로 엄청난 고온의 열로 눌러버린다? 그렇다 보니 발라져 있는 제품들이 열에 지져지면서 엄청난 연기와 매운 냄새가 나게 되죠. 이런 방식이라고 한다면 모발 안에 케라틴 작업을 해준다기보다는 모발 겉면을 단백질 덩어리를 불에 지져서 눌러붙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반면에 리베리 케라틴 제품은 약을 바른 다음에 물로 깨끗하게 헹궈내고 그 다음에 프레스 작업을 해요. 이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아무튼 오늘 주제는 염색이 잘 먹게 하는 방법이니까 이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겉머리 쪽에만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를 해주고 전체 염색을 했더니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 한 부분에 색이 선명하게 나왔어요. 이번에 전체적으로 염색한 컬러는 페일한 톤의 옅은 파란색 염색약이었는데요. 당연히 백모에 가깝게 탈색이 정말 밝게 되지 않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파란색이라기보다는 매트한 느낌으로 염색이 되는 게 맞아요. 안쪽 머리 염색된 색을 보면 매트와 카키로 염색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맞게 염색된 거죠. 그런데 리베리 케라틴 작업으로 한 겉모발 쪽에는 파란색이 들어갔죠. 이렇게 염색이 더 선명하고 진하게 잘 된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객관적인 원인을 찾기 위해서 추가적인 테스트와 실험들이 필요한데요. 지금 현재까지 드는 생각은 모발 안이 케라틴 단백질로 채워졌기 때문에 색소 발색이 더 잘 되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원인을 밝혀내게 되면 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의 결론은 탈색 후에 염색을 할 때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를 해주면 탈색으로 인해 손상된 머릿결도 잡아주고 염색 색깔도 더 선명하게 만들 수 있다, 이거겠네요. 지금 현재 여러가지 사용 방법을 테스트하고 있어요. 이번 모델 작업 같은 경우에는 탈색이 되어 있는 모발에 리베리 트리트먼트를 발라주고 열처리 십오 분, 자연타임 팔십 분을 본 후에 물로 헹군 다음 백칠십 도 온도로 매직 프레스를 해주고 다시 물로 헹궈준 다음 염색약을 발라주었는데요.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다르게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유의미한 결과를 알게 된다면 그것 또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제 머리에 반반 테스트를 해서 색이 빠지는 속도에 대한 실험도 진행해볼 생각이니까 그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아, 마지막으로 리베리 케라틴 트리트먼트 구매 사이트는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로 남겨놓을 테니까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제 다음 영상이 궁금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